안녕하세요. 저는 세부에 왔습니다. <laughs> 안녕. 안녕. 친구가 일을 이제 그만두고 같이 여행을 왔어요. 여기는 J-Park입니다. <laughs> 마사지를 기다리며, 그러니까 픽업 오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. 오호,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그거야? 여기 안 보이는군. 9월인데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. 역시 세부. <laughs> 이렇게 헐벗은 애 같지? 진짜 헐벗은 애 같나요? 와. 날씨 너무 좋다. 저희는 골드문 스파로 갑니다. 가서 마사지를 받습니다. 하루에 두 번 마사지 받는 건 우리뿐이에요.
나 저 커피
그래?
콤비네이션 2,400페소 주세요.
마사지를 다 받고 숙소에 왔어요. 오호, 너무 좋아요. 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오이.
야, 비싼 티는 비싼 값 하네.
<laughs> 보자, 안에 좀 보자. 이야.
안에 욕조도 좋다.
야, 진짜 넓다. 우와. 뿅뿅뿅. <laughs> 욕조 넓은 거 보소. 좋네요. <laughs> 놀기도 전에 머리가 다 망가졌다. 마사지 받느라.
I don't pay now.
Pay now.
Yeah.
Okay. I will come back for change.
오케이.
너무 맛있다. 완전 안 달아. 야, 이거 진짜 미쳤다. 물놀이를 다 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. 나 오늘 이래가지고 편집하겠나? 고고고.
둘이다. 신라면 나 신라면 말고 없잖아 근데.
신라 먹을 거가. 과자 뭐 먹을 거냐?
나 과자 잘 안 먹어서 니 먹고 싶은 거 사라. 술의 나라, 술의 나라네. 나 찍고 싶어.
그런 느낌.
근데 아니 세부 거기 그 카페 글 올리면 사람들이 이제 다 가보잖아. 골드문 스파.
그때 자기가 우리 마사지 하나 하잖아 있는데 항상.
그리고 와서. 오빠 오늘 오빠 너무 왜 이렇게 오늘 힘들어 보이노?
예쁘다.
처음 인사드리니까 좀 힘들어 보이는 거.
여기는 모닝글로리입니다. 그리고 맛있는 게 많아요. 필리핀 현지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나 가이드 아는 것 같아. 볶음 쌀국수, 치즈 랍스터, 또 뭐 시켰노 우리? 아, rice, garlic rice, 그다음에 고기 종류 한 개 더 이렇게 4개를 시켰는데 너무 많아요.
Excuse me, here is your that's empty.
Thank you. 근데 여기 사보니 산미구엘 왜 이렇게 맛있어? 맛있지? 아, 완전 시원해. 이건 랍스타, 고기, 홍합.
맛을 쪽에 보는 거예요? 아.
또 세부 기념품 마그넷 망고색도 알겠습니다.
선생님. 왜? 선생님, 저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. 안 보여요. 서가! 서가! 서가 어디 있어, 서가!